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불법 시위를 허용하는 모든 교육기관에 대한 연방 지금 지원을 중단하고 선동가들은 투옥될 것이다 라고 아주 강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반대하고 하마스를 지지하는 시위가 전국의 대학 캠퍼스를 뒤흔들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소식이 나왔다. 뉴욕포스트가 이러한 보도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트루소셜에 올린 게시물에서 바로 이건데요. 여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법 시위를 허용하는 대학교, 칼리지, 그리고 모든 학교들에 대해서 연방 자금 지원을 중단할 것이다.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연방 자금 지원을 중단한다 그러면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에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팹사라는 것이 있죠. 팹사. 이건 연방정부에서 주는 장학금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학자금 지원, 학자금 융자가 있습니다. 이 연방정부에서 나가는 Pell Grant라든가 이런 연방정부에서 나가는 장학금이나 학자금 융자가 중단이 되면 그, 그러면 학생들이 공부를 못합니다라고 수업을 포기할 학생들이 어마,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학교 입장에서는 완전히 뭐 학생 수가 뚝 떨어지는 심각한 문제를 보게 되는 거죠. 팹사 장학, 어, 팹사라든가 이 Pell Grant 같은 걸 통해서 연방정부의 장학금이나 보조금을 받아서 공부하는 대학생들이 전체 대학, 미국 전체 대학생 중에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게 지금 위협을 하는 겁니다. 대학들한테. 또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동가들은 투옥되거나 또는 그들이 온 나라로 영구히 돌려지, 돌려보내질 것이다. 선동가들, 데모 앞장서는 사람들, 예? 이 반미주의자들인 하마스 같은 이 테러리스트들을 예, 지지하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데모를 미국 땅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 다시 추방. 예, 미국 학생들은 영구히 추방되거나 범죄에 따라서 체포될 것이다. 네. 마스크는 쓰지 마라. 이 문제에 관심 가져줘서 고맙다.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합니다. 이 발언은 어, 트럼프 행정부가 이스라엘 반대 시위에 대한 탄압에 있어서 아이비리그 학교인 컬럼비아 대학에 무관심하다라는 의혹으로부터 이 대학과의 오천백사십만 달러 규모의 정부 개혁을 철회하기로 결정한, 예, 그런 결정을 내린 지 하루 만에 이 발표가 나왔다. 자, 연방보건복지부에서 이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성명을 냈는데요. 반유대주의는 인종차별과 마찬가지로 사회를 병들게 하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재앙과 비교할 수 있는 치명률로 사람들을 죽이는 영적, 도덕적 질병이다. 예. 반유대주의는 영적, 도덕적 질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예. 좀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면 정신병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에 연방기관에 대한 캠퍼스를 포함한 곳에서 하마스를 옹호하는 낙서와 위협 행위를 단속하고 법을 위반하는 반유대주의 활동가를 추방할 방법을 찾도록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한 후 이 같은 조치가 취해졌다. 뉴욕포스트 이렇게 보도합니다. 이스라엘과 미국은 예, 우방 중에 우방, 아주 중요한 최강의 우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 우리 최고의 우방인 이스라엘의 해가 되고 있는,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 하마스를 지지하는 운동을 한다. 이거는 반미 운동과 똑같은 거다. 자, 잘 생각해 보십시오. 거꾸로 그럼 적용할 수가 있죠. 한국에도 적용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한국과 미국은 아주 예, 아이언클래드, 철통 같은 그런 동맹 국가입니다. 예, 가치를 공유하고 있는 가치 동맹 국가입니다. 한국과 미국은. 근데 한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이 있습니다. 그럼 반국가 세력을 옹호하는 미주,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의 반국가 세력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기서도 북한을 찬양하고 예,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고 이런 사람들이 미국 땅에 있다면 그럼 미국에서 그, 그 사람들을 용납해야 되느냐? 아니요. 정신병자라고 하면 정신병자, 알에프케이 주니어 표현에 따르면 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병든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은. 추방해버리겠다. 추방해버리겠다. 예, 지금은 이스라엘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만 <laughs> 트럼프가. 근데 조금 더 한미 동맹 관계가 더, 조금 더 찐해, 찐해지면 그러면은 한국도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하고 미국하고의 관계나 한국하고 예, 미국하고의 관계나 별로 큰 차이가 없거든요. 사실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이 과거에 중요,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중요했던 역할이라고 한다면 석유가 나오고 있는 중동 지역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끈끈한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역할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석유가 중요합니까? 미국이 훨씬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중동보다는 지금 미국이 훨씬 석유가 많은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도 미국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이스라엘과 갑니다. 왜? 같이 동맹 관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한국도 미국이 계속해서 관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한국이 빠지면 인도태평양 전선이 무너지기 때문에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인도태평양 전선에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 linchpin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한국이다. 이거 빼버리면 그러면은 인도해 날아가 버리고요. 태평양 반쪽 나갑니다. 그냥. 그러니까 한국은 미국한테 굉장히 중요한 역할. 결국 무엇이냐? 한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은 미국에서 받아줄 수 없는 거죠. 만약에 미국 땅에 그러한 세력이 있다 그러면 추방시켜버려요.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대학이, 예, 대학이 자유롭게 자신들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상아탑으로서 그러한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보장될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것이 국가 안보에 해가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 지금 분명하게 미국의 법이 금지하고 있는 차별 금지를 하고 있는데 그 차별을 부추기고 있다라는 점, 그것은 미국 국민들의 여론을 여러 갈래로 찢어놓고 서로 간에 미국 국민들 사이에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가 나서서 막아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라는 부분은 국민들이 좀 알고 있어야 하겠다.